다시 우리 인별이 플레이할 차례가 왔습니다. 사실 그냥 제 맘대로 하고 있긴 한데 뭐 하여튼 자, 소셜버니 중독자이기 때문에 제일 먼저 확인을 해볼까요? 아, 또 염룡이가 이렇게 헛소리를 지껄였네요. 화가 난다. 인별, 재미있는 사실, 소식물은 항상 따돌림당해. 그래서 심각한 소외 공포증에 시달린다네. 아, 와, 진짜 재밌다. <laughs> 어, 근데 번역 잘했다, 그죠? <laughs> 그리고 뭐 거의 혼자 엄청 올렸는데? 역시 중독자라 그런지 뭐 하루에 몇 개를 올리는 거예요? 십 일 전에 봐봐, 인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를 올렸어, 하루에. 근데 이 최는 끝내줘라는 게 최가 누굴까요? 최, 우리 남친 이름이 최씨든가? 아, 맞네. 우리 남친 이름이 최씨입니다. 아, 아직 남친은 아니다. 낭만적 관계 아무도 아님? <laughs> 에? 아, 성적 지향. 아, 깜짝 놀랐네. 자, 그래서 얘랑 지금 막 낭만적인, 어? 그런 거 있지 않았나? 여기 하트 좀 올라가지 않았었나요? 하트 없네? 자, 그 다음에 지금 다섯 시인데요.
Tumbisi. Moibim, yes, Venom.
금방 학교 가게 생겼어요.
Fez.
그럼 이제 학교 갈 준비를 좀 해봅시다.
Bishi, Easy Yamasabrata.
학교 갈 준비. 세안제 사용하기, 자신에게 감탄하기, 몸 단장하기. <laughs> 어, 셀카 찍는다.
Bizo.
자신에게 감탄하기를 상당히 오래 하네요. <laughs> 됐다. 이제 다 했다. 아, 아침 먹을 시간 되겠다, 야. 도시락까지 싸가 볼까, 오늘은? 어, 여기 누가 먹다 남긴 뭐 되게 맛있는 이런 게 있는데, 바나나가 있는데, 이거 가방에 일 인분 넣기, 점심 도시락에 넣기, 햄버거랑 같이 도시락을 싸서 먹어봅시다. 어, 학교 갈 준비를 너무 빨리 했는데? 지금 두 시간이나 남아가지고. 아, 근데 뭐 할 게 많다. 일단 치어리딩 팀 신입인데 일일 과제 응원 연습해야 되고, 그리고 나노 심플러스 이거는 일일 과제로 리뷰 올리기가 있는데, 일단 오늘은 출근을 안 하고 치어리딩은 오늘 활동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응원 연습을 좀 하면 될 것 같아. 두 시간 동안. 자, 여기서 어? 라이프스타일 리뷰 제작하기 여기서도 할 수 있네요. 아, 이러면 또 이거 안 하고 지나갈 수가 없는데? <laughs> 어, 어디가? 뭐 여기서 하는 거 아니었어요? 아, 이거를 설마 리뷰하는 거야? 이 요가 매트를? 그런가 봐. 이거 블로그에 쓸 건가 봐. 어, 사업가 기술을 습득했고요.
Yasifar. Nabor.
블로그에 쓰는 게 아니라 녹화를 하는 건가 지금?
Blanca Core Cool.
얘기를 계속 쭝얼쭝얼 하네요.
Yishwa Please. Raza Noise.
자, 그럼 이제 학교에 갈 시간입니다. 삼 초 후에 이, 일, 땡!
자, 학교에 왔는데 여기는 항상 되게 어둡네요. 그리고 아, 제가 모드 업데이트를 안 했더니 지금 유아이가 좀 깨졌다. 짜란. 그치만 뭐 크게 상관이 없기 때문에 작게 해놓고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염룡이 여기서 꼴값 떨고 있네요. <laughs> 염, 여기서 뭐해? 구경하자. <laughs> 왜 저렇게 놀래? 어, 오늘은 그 썸남이 안 보인다? 썸남 오늘 학교 안 왔나봐. 최는 안 보이는데 도프리는 안 보이는데, 아 잠깐만, 염룡이 사진 찍는 거, 잠깐만, 뭐야, 하트. 아, 염룡이한테 뜬 거 아니죠? 나 지금 너무 깜짝 놀랄 뻔했잖아. 최한테 뜬 거지? 나 놀라게 하지 말자. <laughs> 자, 수업에 갑시다. 오늘은 미술 수업이네요. 아, 이거는 근데 조금 오바 같아, 인별아. <laughs> 아무리 너가 관중이라지만 오바야, 자전거는. <laughs> 그래, 그냥 가. <laughs> 그렇게 수업을 열심히 듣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막 수업을 빠지지는 않아요. 그리고 뭐야, 동료 맞아요? 우리 복학생이에요? 타코 아키야마 복학생이야 뭐야, 왜 저래? 아, 여기 최민호는 있는데 우리 최도풀이 안 와가지고 조금 아쉽네. 어, 옆반은 다섯 명이네요? <laughs> 아, 나 북부대공 공부 열심히 하는 거 왜 이렇게 웃기지? <laughs> 얼굴 너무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황달 생겼어요. 약간 주황색이야, 볼이. 우리 염증이 봐. 공부 안 하는 거 보세요. <laughs> 그 여드름이 정말 안 들어간다, 염증이는. 우리 인별이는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지만 긴장하고 있어. 그러면 이따가 교장쌤한테 가가지고 좀 상담을 받아볼까? 어, 벌써 끝났다. 지금이야. 아, 우리 도시락 먹어야지 참. 아, 아, 잠깐만. 도시락 상했다. 아, 상했습니다. 어, 이거는 아직 남았다. 세 시간. 이거 먹자. 여기서? 아, 수업, 아, 교실에서? <laughs> 선생님 아직 저기 계신데? <laughs> 아, 여기서 <laughs> 이렇게 먹는다고요? <laughs> 대충 먹고 교장쌤한테 가가지고 상담 좀 하자. 아, 이, 또? <laughs> 또? 이걸 타고? 여기서? 굳이? 아, 아, 교장실까지? 아, 그렇게? <laughs> 아, 여기 이렇게? <laughs> 아, 심지어 교장 선생님 없어. 어, 왔다, 왔다. 쌤 왔다, 쌤 왔다. 잠깐만, 쉬가 마려운데 이거는 교장쌤이랑 얘기하는 게 좀 급해서 쉬는 좀 올려주고요. 교장쌤한테 상담을 좀 해볼게요. 아니, 고등학교를 중퇴하고 싶은 건 아니고요. 지난 파티에 대해 이야기를 해볼까? <laughs> 갑자기.
Larg.
교장쌤도 오셨으면 참 재밌어 하셨을 텐데.
Chipendo.
어, 어디 가세요? 어, 우리 담임쌤이네? 담임쌤이랑 더 친한가요? 담임쌤한테 얘기해볼까? 저 사랑 나누기에 대해 물어볼게요. 사랑 나눌 때는 정말 하트 팬티를 입고 하나요?
그건 사람에 따라 다르단다.
Nobi.
궁금증이 해소됐기 때문에 이제 가보겠습니다. 자, 아까 전에 북부대공이랑 이야기를 하려다 못해가지고, 어, 잠깐만. 우리가 왜 사과가 나오죠? 일단 해봅니다. 많이 화가 난 것 같아서 <laughs> 일단 사과를 해보고요.
Run.
킹과 제네럴 트리마제 포크 커틀릿에게 청소하라고 지시를 해볼게요. 청소를 하는 것까지, 어, 아, 또 수업 종이 이렇게 <laughs> 정말 금방 쳐버리죠? 자, 이 교시 갑시다. 아, 또? <laughs> 아니, 그렇게 잠깐 탈 거면은 왜 자꾸 꺼내는 거야, 이거를? 관종인 건 알긴 아는데. <laughs> 아, 우리 복학생 옆자리다. 복학생 아저씨는 왜 교복을 안 입으셨어요? 무슨 군복 같은 거를 입고 있는데?
Rafa stick.
<laughs> 아, 예비군이세요? 아, 군대까지 갔다 왔어? 어, 캐드? 쓰리디 매체의 세계에서 기술 도면 어쩌고는 마카로니 국수가 프로젝트 아이디어로 괜찮을까요? 아니면 모래성이 좋을까요? 컴퓨터 국수? 모래성. <laughs> 컴퓨터 국수가 이름이 좀 재밌지 않아? 컴퓨터 국수! 선생님은 만드는데 고작 이 분 걸린 곡선형 원통 구조물을 보고 딱히 감명을 받지 않았습니다. 근데 무슨 수업이길래 무슨 컴퓨터 국수를 만들어요? 아, 컴퓨터 공학 수업이래요. 그래서 우리가 컴퓨터 국수를 만든 거구나. 어, 잠깐만. 북부대공 봤어, 나 방금. 쟤한테 오늘 한마디도 못해가지고 이것도 못하고 지나가겠는데 어디 갔죠?
Das Bespinau.
분명 여기 있었는데? 어디 갔지? <laughs> 어, 좀 덜 뚝딱거리는데?
Herp adore. Ubi more.
<laughs>
Atzado.
와! 이제 이런 것도 할 수 있어!
Tragla Florit.
와! 다리가 찢어져요!
Omoba. Give me a blord.
예전보다 진짜 덜 뚝딱이고 훨씬 유연해졌다.
Give me a fleeb.
데이트를 좀 해볼까? 채랑 좀 도프리랑 좀 관계가 멀어진 것 같아서 도프리한테 어디 가보자고 해봅시다. 일단 도프리한테 데리러 오라고 해볼게요.
Kennethora Fibine. Sababia Var.
너 오늘 학교 안 왔는데 왜 이렇게 교복 입고 있니? 그룹에 추가해가지고 같이 가자. 나가자, 놀자. 일단 우리가 데이트를 하는 거긴 한데 내가 잠깐 할 게 있어가지고 잠깐만, 진짜 시간 잠깐만 줘봐. 내가 <laughs> 교차 홍보를 좀 진행해볼까 해. 이런 거 괜찮지? 인플루언서 여자친구 괜찮지? 아니, 우리 아직 사귀는 건 아니지만. 그래서 일 다 했어. 그 이제 우리 놀자. 어디 갔어? <laughs> 너 어디 갔어? 너 진짜 어디 갔니 근데? 아, 여기 있다. 찾았다. 자, 우리 나중에 커플링도 맞추자 여기서. 근데 오늘은 그 나름 데이트니까 슬라임 카페에 가려고요. 알아서 가지고 놀지 않을래? <laughs> 우리 인별이처럼 이렇게 잡아가지고 하란 말이야. 자, 이렇게 쪼물락쪼물락 대면서 노는 거예요. 자, 어, 도프라. 잠깐! 아, 설마 로맨스가 사라진 게 너 설마 나이가 먹었구나! <laughs> 어쩐지. 아, 얘 나이 먹었구나. 아, 지금 로맨스 창이 안 뜨는 거야. 아, 너 언제 졸업했어? 졸업한 건 맞아? 어, 졸업했어요. 고등학교 졸업. 한 학년 선배였던 거야. 아, 어쩐지 데이트가 안 되더라고. 아, 그러면 플라토닉하게 하, 이거 뭐 로맨스를 다시 찾아야 되나? 얘 말고 다른 사람을? <laughs> 안 되겠다.
Waksa Nador.
야, 너 집에 가라.
Wardisa Palarse.
<laughs> 이별 껴안기 하자.
Waksa
그래, 내가 졸업한 다음에 만나.
Meatsor. Delopa.
<laughs> 염증이한테 전화해봅시다.
Yesene Simba. <laughs> Yakana Nami.
어? 염증은 이미 여기 있다고? 조금 <laughs> 소름 돋다. 아, 뭐야, 알고 온 거야? 뭐야? <laughs> 따라온 거야? 어, 여기 있다. 지나가고 있었던 길인가 봐요. 저 어디가? <laughs> 염증아! 어, 우리 집에 가는데? 아, 온다, 온다. 다시 온다. 왜 저렇게 이상하게 뛰는 거야, 지금? 뭘, 뭘 봤어? <laughs> 아니, 이건 뭐예요? <laughs> 왜 이렇게 겹쳐있어? 내가 겁먹어가지고 겁을 안 먹게 하려면 익살스러운 표정 한번 지어볼까?
Spapalajaba. Chef. Uh.
이거 봐, 웃기지?
Kinakube.
아, 안 바뀌었어. 계속 겁먹었어. <laughs> 좋아하는 상대에 대해서 속삭여볼게요.
Zula.
아니, 그, 있잖아. 도풀이랑 분명 썸을 타고 있었는데 걔가 갑자기 나이를 먹었어.
Tor.
걔가 열일곱 살이 아니라 열아홉 살이었더라고. 이거 사기 아니야? 그래서 나 이제 누구를 좋아해야 될지 모르겠어. 약간 이런 고민 상담을 하고 있는 거죠. 얘가 진짜 겁먹어가지고 이걸 한번 달래볼... 어, 깜짝이야. <laughs> 야! 제가 더 놀랐잖아요. 괜찮아. 여기 아무것도 없어. 어, 됐다. 행복해졌다. 어, 귀여워. 둘의 이 관계. 우리 떡볶이나 먹으러 갈까? 아, 우리 새로 생긴 카페 가보자. 감성 카페 있던데. 여기는 이제 주인이 없어. 어? 어? 뭐야? 도풀이 아니야. 너 아직도 안 갔어? <laughs> 좀 가. 아, 잠깐만. 염증이 대신에 얘가 왔구나. 아, 나 염증이 부른 건데? 염증아, 너 어디가? 아, 너무 멀어가지고 이제 못 부르는데? 근데 어차피 늦었으니까 내일 학교에서 만나고 혼자 먹을게요. 커피를 마시기엔 지금 시간이 너무 늦었는데. <laughs> 열두 시인데요. 카페라떼 한 잔 할까? 이제 주인이 없어가지고 혼자 만들어 먹는 셀프 카페예요. 아, 맞다. 의상 만든 거 팔렸나? 매종드 인별, 열광도, 저조함. 어? 누가 샀다! 구매자 데이비스 샀는데? 아, 근데 배송을 계속 안 해주고 있었나봐. 자, 집에 왔습니다. 팔린 거를 배송을 해볼게요. 아, 보냈어, 보냈어. <gasps> 탁월한 패션 감각을 선보인 덕분에 인별의 팔로워가 열두 명 늘었습니다. 아, 그 다음에 엄마 아빠 아직 깨어 계시네요. 어, 집안의 규칙에 대해 말싸움하기 있다. 갑자기? <laughs> 아, 왜 집으로 안 들어가고 이렇게? 음, 새로운 길을 창조하는. 아, 이렇게 담벼락으로? <laughs> 아니, 아빠가 뭐 통금을 정했어? 못 들어가? <laughs> <laughs> 아빠는 뭐 아무 말도 안 했는데.
B.
어? 아, 통근에 대해서 얘기하네. 감옥 같아요! 너무 싫어요!
Ah, Nilshaba.
이런 감옥이 어디니? 밥 세끼 다 주고 공과금도 내주고 이게 감옥이 아니면 뭐예요?
Gilink.
나가고 싶으면 나가! 약간 이런 싸움이 아닐까. <gasps> 헉, 인형을 쓰레기통에 버렸단 말이야? 그건 아빠가 잘못했어요. 통금 없애주세요. 근데 통금이 있었냐고 <laughs> 애초에. <laughs> 뭐 잘만 들어가지는데 뭐야. <laughs> 괜히 혼자 찔려가지고 아빠한테 뭐라고 하고. <laughs> 그럼 이제 집에 왔으니까 손 씻고 양치하고 세안제 사용하고 이제 잠을 자볼게요. 뭔가 얻은 게 없어요. 우리가 얻은 거라고는 도풀이 우리 전 썸남의 사기 썸. <laughs> 사기 썸 당한 것만 지금 기억나고 나머지는 뭐 별다른 진전이 없었죠? 새로운 연인 후보를 찾아봐야겠어. 자, 그럼 지금 새벽 다섯 시거든요. 다섯 시 반에 출근이에요. 출근을 했다가 학교에 또 가기 때문에 대단하지. <laughs> 출근을 해보겠습니다. 오, 훌륭한 평판 얻었네요. 모두가 인별이 개최하는 소셜 이벤트에 참석하는 것을 좋아한대요. 네, 확실히 심플루언서로서 발전해 나가고 있는. 근데 신발을 안 신고 출근하는 거야? 그거 괜찮겠어? 이거 새로운 유행이야? <laughs> 요새 이제 밀고 있는 새로운 유행인가 봐요. 하여튼 이렇게 출근을 합니다. 이제 올 때가 됐는데 왔다! 아, 신발을 신고 왔네요. 퇴근할 때는 이제 신발을 신고 오는. <laughs> 오늘 뭐 승진했어? 아, 오늘 오십이 시몰레온을 벌었대요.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은 금액이에요. 그리고 이제 조금 있으면 다시 학교에 가야 돼. 진짜 바쁘죠? 아, 뭐 알바하고 왔으니까 소셜버니 한번 올려볼까? 응? 체육쌤! 인별은 최고의 절친이야. 없으면 어떻게 살지 모르겠어. 아, 아. <laughs> 뭐라고 해야 될지 참. 아, 새 게시물, 퇴근에 대한 게시물 올리기. 이거 완전히 인스타에 올릴 만한 깜이죠. 스트레스 받은 이야기에 대해서 올려봅시다. 내가 하는 일이라고는 일어나서 일하는 것밖에 없어. 나는 언제 <laughs> 뭔 소리야, 두 시간 일하고 왔으면서. <laughs> 쟤 누가 보면 무슨 뭐야, 아홉 시부터 다섯 시까지 일한 줄 알겠어요. 두 시간 일했어 너. <laughs> 자, 그럼 염증이 학교 준비하러 같이 가볼게요. 두나비한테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요? 겁을 줘볼까? 어, 아, 이미 겁을 많이 먹고 있네. <laughs> 누가 공을 던졌어요. 뭐야, 누구세요?
Quarbodaish, Quimbo.
선생님이세요?
학생이신데요? 왜 그런 정장을 입고.
Frong, Swish, Garza,
<laughs> 아니, 너 성격이 정말 고약하구나. 안 되겠어. 가만히 둘 수 없어.
Oh.
모욕해야겠어.
Yaba.
일단 두남이랑 싱겁게 장난을 친다면 넌 뒤졌다.
Neep. Shambo, Tarbe, Shabate.
오! 저 자식! 와, 완전 싸움꾼이네. 다른 애한테 또, 잠깐만. 아, 근데 두남이랑 조금 어색해졌고요. 어. <laughs> 자, 어, 괜찮아요? 저기 뒤에 싸우려가 있으니까. 밀쳐! 넌 뒤졌어.
Frong, Swish, Garza, Tom.
감히 염증이를 건드려?
Illini.
아니, 잠깐, 우리가 지는 것 같다, 지금? <laughs> 야, 우리가 지는 것 같아.
Wana Exo Ina.
<laughs> 어, 얼굴, 잠깐만.
Shuna.
어, 나 너무 슬퍼. 잠깐, 이게 뭐야? 얼굴에 봉화대. 벌겋게 성난 여드름을 공개적으로 지적당하는 것만큼 창피한 일은, 아니, 이거 너무 치사한 거 아니냐? 어떻게 여드름 가지고 놀릴 수가 있어요?
Risala Kumbar, Sanzibi.
넌 선을 넘었어. 너 오늘 뒤졌어. 네가 삼 일 내내 밤을 새가지고 여드름이 한번 나봐야 정신을 차리지. 어디서 이런 애가 전학을 와가지고 진짜. 네 교복 진짜 이상하거든? <laughs> 뭐야.
Parze.
그냥 조용히 내가 쓰린 마음을 달래게 내버려두세요. 어떤 일은 간단히 잊거나 용서할 수 없다고요. 지가 먼저 시비 털어놓고서는 진짜 웃긴다, 그죠? 진짜 웃기네. 지가, 아, 졌어! <laughs> 나, 나 너무 속상해. <laughs> 여드름 난 것도 속상한데 지금 눈탱이가 밤탱이까지 됐단 말이야. <laughs> 아, 나 오늘 수업 안 가. 아, 진짜. 너무 속상해가지고 여기 있는 그 스피커를 해킹할 거예요. 이렇게 스트레스를 푸는 거야. 어, 어, 야, 야, 도망가, 야, 도망가, 야, 도망가. 교장쌤, 교장쌤, 도망가. 일로. 아, 교장쌤 밥 먹는 거 좋아하네. 지금 이 시간에 급식실이 웬 말이야. 다시, 다시. 이어서 하는 거야. 아, 또 오네. <laughs> 잠깐만, 염증 멈춰, 염증 멈춰. 아이고, 늦었어. 이번 지대로 봐버렸어요. 어? 근데 그냥 가신다? 아, 아니다. 오신다.
Borbe Semba Clark.
제가 너무 속상해서 그랬습니다.
Blork.
<laughs> 한번 뒷담화를 해보자. 다른 심을, 어? 잠깐만, 헤어지기? <laughs> 교장쌤, 남편이랑 헤어지게 할 수 있다고? 당신, 당신은 어쩐지 의심스러워요. <laughs> 아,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러면서 화났다. 우린 서로 사랑하고 있어요. <laughs> 메이는 정신을 차려야 합니다. 한 번만 더 낙제하면 퇴학이에요. 이거를 염증이가 교장쌤한테 말한 거예요?
John Joe Zanessa.
바뀐 거 아니야? 교장쌤이 우리 염증이한테 말했어야 되는 거 아니냐고. <laughs> 염증이가 이건 선을 넘었다고 생각해 나는. <laughs> 염증이 지금 퇴학 안 당한 게 용한 거야 지금. <laughs> 선생님이랑도 싸울 수 있나요? 의상 조롱 확인 된다. 교장 선생님이 왜 그렇게 맨날 교복만 입고 다니세요? 어! 형편없는 평판 됐어. <laughs> 끔찍한 평판의 소유자라고요? 우정을 얻기 위해서 뇌물을 줘야 된대 이제. 저기 이 드라마는 내 탓이 아니에요. 최소한 완전히 내 탓은 아니죠. 우리 사이에 일어난 일에 대해서는 나도 유감이에요. 아니 그 우리 난 좀 억울한 게 우리 염증이는 그냥 스트레스 풀려고 해킹하고 있었던 건데 교장쌤이 와가지고 먼저 시비를 <laughs> 거셨잖아요.
Smurgs Mugna.
<laughs> 어? 아, 우리 염증이가 너무 폭주하니까 우리 친구 인별이가 와가지고 중재해준다. <laughs> 그치, 나 너무 화가 났었어, 인별아. 널 보니까 화가 사그라든다. 얘한테 그 뒷담화 해야겠어. 그 아까 전에 우리랑 싸운 그 복학생 있잖아. 얘 포레스트 말콤. 진짜 완전 별로. 아침에 완전 싸웠어. 이제 얘도 싫어한대. 정말 끔찍하네요. 내가 포레스트와 직접 이야기 지금 하러 가는 거야? 어, 우리 대신에 따져주러 가는 건가 봐. 여기 있다. 아, 잠깐만. 어, 따지러 왔다가 종쳐가지고 가는 건가? <laughs> 어, 뭐야, 따져준다고 했잖아. 지금 둘이 사이좋게 어디 가는 거야? 수업 가는 거야? 아, <laughs> 심지어 쟤네 둘이 같은 반이네. 퇴학 얘기가 좀 나왔어가지고 <laughs> 일단 이번 수업은 들을게요. 이번 수업은 듣고 조금 몸을 사려봅시다. 와! 캐릭터 지수 보세요. 장난 아니야. <laughs> 예의 없고 감정 제어 안 되고 공감 능력 없고 갈등 해소 안 돼. 책임감도 살짝 없어요. 염증은 오늘 학교에서 다른 심에게 말실수를 했습니다. 그녀는 상대에게 라마처럼 보인다고 말하려고 한 게 아니었습니다. 칭찬하고 싶었다고요. 아까 걔 포레스트 말콤인가 걔 아닐까? 사과 싫어. 피해! <laughs> 두려워서 정면 돌파를 피한 것은 아무래도 좋은 생각이 아닌 것 같습니다. 염증의 말은 반 친구에게 큰 상처를 주었고 사과하지 않은 바람에 우정을 회복하기가 더욱 어려워졌습니다. 이 친구가 누군데? 그 포레스트 말콤이면 나는 친구가 될 생각이 전혀 없어. 자, 성적표 나왔습니다. 염룡은 오늘 선생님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자, 그 다음 오늘 우리 벌 받아야 돼가지고 옆반에 가야 돼요. 아, 진짜 웃긴 게 포레스트 걔는 오늘 벌칙 안 받는데 염증이만 받아야 돼. 너무 이건 아니야. <laughs> 화이트보드에 낙서할 거야. 헤헤헤. 이거 교장쌤이에요. <laughs> 벌칙까지 합쳐가지고 성적표가 나왔나 본데 그녀는 다음 주까지 수업에 필요한 기술을 갖추는 것이 좋겠습니다. 풋볼팀 스포츠데이고 염룡이는 컴퓨터팀 활동에서 돌아왔대. 아니 뭐 단백질 쉐이크, 슈퍼푸드 스무디 이런 거 팔아. <laughs> 단백질 쉐이크 먹어볼까? <laughs> 그래, 이 단백질 파우더. 야, 안되겠다. 가자.
축구부 해야겠어. 안 되겠어요. 어, 뭐야, 뭐야, 풍선 뭐야. 처음 봤다. 와, 너무 예쁘다. 와, 예쁘다, 예쁘다. 자, 아니, 있잖아. 우리가 오늘 싸움에서 졌잖아요. 너무 자존심이 상해. 아, 싸움을 좀 잘하고 싶어. 펀치 연습을 좀 해야겠어요. 나 안 되겠어. 분해서 살 수 없어. 이대로는 안 돼. 이거 보세요. 이 연약한 펀치를 <laughs> 보라고. 아까 한 대도 못 쳤다고. 표정만 좋다고요, 지금. 자, 풋볼팀의 일원으로 가입합니다. 그 말콤이란 놈을 걔랑 싸워가지고 이길 때까지 진짜 지옥 훈련 하는 거야. 엄청난 훈련을 하고 온 애 같지 않아요? <laughs> 야, 그 자꾸 여드름 가지고 애들이 놀려가지고, 애들은 아니고 그 말콤이 놀려가지고 세안제 진짜 열심히 발라봅니다. 뭐야, 세안제 발랐더니 얼굴 너무 깨끗해졌는데? 하지만 팩까지 해볼까, 우리 팩? 아까 거기는 아빠 방이었고 여기가 염증이 방인데 여기 마스크팩이 있거든요. 구입해서 붙이, 일단 구입을 왕창 해놓자. 피부에 활력을 공급하고 재충전합니다. 금빛 사치스러움의 극치입니다. 요거 하나랑 오늘은 금빛을 해야겠어. 금빛. 잠깐 휴식을 하면서 좀 요거를 흡수시켜 볼게요. 아, 너무 졸려? 아, 이거 해놓고 자면은 안 되는데. 참아야 된다. 자면 안 된다. 자면 안 된다. <laughs> 자버리는데요? <laughs> 염룡이는 뭐하고 있나 볼까? 어, 염룡이 컴퓨터 하다가 아빠한테 들켜서 혼나고 있어요.
Yeah. Osgoop.
어, 왜 이렇게 슬퍼, 염룡이?
Nepi.
외로워서, 외로워서 슬프대. 아빠랑 얘기해, 그럼.
Arpanaya.
애정어린 포옹 한번 해.
Ubado Frig.
아빠, 친구가 없어요.
Huh? Alfonso.
어, 좋은 친구가 되었대요.
Mipwim Moonful.
발 마사지 제안하기.
Ikoya Shape.
그래, 아빠한테 효도하자, 효도. 숙제로 꼭 있다고. 아빠 발 마사지, 뭐 아빠 발 씻겨드리기. <laughs> 이런 거 꼭 있어요. 아버지 괜찮은 거 맞으시죠? <laughs> 아니, 염룡이가 되게 발 힘이, 아니, 손 힘이 좋은가 봐.
Oh, Newcomb Galang.
아빠한테 그 여자친구 소개시켜줄까? 부장쌤이랑 사귀면 어떨까요? 부장쌤. 그 어떻게 생각하는지 먼저 물어볼게요.
Finoy.
어, 몰라? 아니, 교장쌤, <laughs> 교장쌤이시잖아요. 왜 모르지?
Dimas Bar.
학교에 별로 관심이 없으신가 봐요. 만날 기회가 없었대. 말이 돼? <laughs> 아, 그리고 우리 교장쌤이 지금 여기서 무직으로 돼 있거든? 그래서 요거를 교육에서 올려가지고 교수 중에서도 시간, 객원, 겸임, 정교수, 학장이 있는데 학장 해야겠죠? 그럼 교장, 학장. <gasps> 뭐야, 돈 짱 많이 받아. 한문은 학장으로 승진했습니다. 총 이백구십일 시급, 시급 자체도 좀 비싸고, 근데 이 추가 보너스를 삼천백오십이나 줬고요. 학습 장려 상패도 줬대요. 염증아, 너 진짜 일어나야 돼. 이제 일어나봐.
이거 얼굴 괜찮을란가? 비싼 거라 그런지 막 그렇게 트러블 난 것 같진 않은데. 자, 이거 아직도 이제 반짝반짝한 거 보니까 촉촉한가 봐. 마스크팩을 떼어내볼게요. 짜란. <gasps> 아유, 피부 깨끗해 깨끗해. 막 그렇게 부작용 나고 이런 건 없었어요. 학교 갈 준비를 해야겠죠. 금요일 여섯 시라서. 아, 일단 가기 전에 싸움 연습 좀 하자. 논쟁 연습하기. 아, 아, 그 전에 세안제 <laughs> 사용하고. 자, 세안제 사용하고. 그 다음에 논쟁 연습을 해. 오늘 가서 이제 말싸움에서 지지 않게. 어제 싸운 거 조금 분했어. 집 자체가 이렇게 큰데 운동기구가 하나도 없거든요. 그래서 그 아파트 공용 공간에다가 운동시설을 하나 만들면 어떨까? 여기가 원래 피아노 레슨실이거든요. 근데 이 피아노를 없애고 <laughs> 이거 하시는 분을 내쫓고 운동장으로 만들면 어떨까? 우리가 다시는 지지 않게. 이것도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그냥 펀치만 무조건 때리면 되잖아요. 그게 제일 중요해. 자, 이 훈련 로봇 요거를 하나 갖다 놓읍시다. 자, 그럼 학교 가기 전까지 한 1시간 정도 남았으니까 오늘도 이제 이 연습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학교에 가서 묵사발을 만드는 거야. 말콤 용서하지 못해. <laughs> 이렇게 이쁜 데서. <laughs> 다음 시간에 꼭 이길 수 있을 것 같죠?